중국인들은 제도의 빈틈을 파고들어서 의료 쇼핑, 선거 쇼핑, 부동산 쇼핑, 이른바 3대 쇼핑 중이죠. 2만 원이 안 되는 건보료를 내고 7천만 원에 육박하는 혜택을 받은 중국인 사례까지 혈세 먹튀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영주권 취득 3년 후 한국에 살지 않아도 투표할 수 있고 대출 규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투기 목적으로 집을 많이 사들이고 있으며 건강보험에 있어서도 지나치게 혜택이 크다는 점이 당론 추진의 근거입니다. 정부는 지난해 중국인 건강보험 재정수지가 55억 원 흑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의 선거권은 대한민국 국민에게만 있으므로 외국인은 투표할 수 없습니다.
지난해 12월 기준으로 저희가 분석을 해봤는데 서울 아파트 12,500채 정도를 국적별로 분석을 해봤고 미국인이 45.4%, 5,678채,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중국으로 약 20% 정도, 2,536채인데요. 미국인이 소유한 아파트의 절반 정도를 중국인이 보유하고 있다. 5,678채 중에서 한 3,000채 가까이 되는 미국인들이 소위 한강벨트라고 불리우는 강남 3구하고 마영성, 마포, 용산, 성동구, 광진구 아파트를 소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투기성 투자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취득은 미국 국적이 압도적으로 높은 걸로 저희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가 이런데도 정치권에서 연이어 중국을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극단적인 정치가 혐중을 활성화시켜서 계속해서 나갑니다. 그런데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일수록 정치적으로 입지를 계속해서 넓혀가고 득표를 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이런 구조가 계속 만들어지면 그 사람은 계속 이용할 겁니다. 그러니까 극단적인 혐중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계속 양분으로 삼아서 끌고 갑니다.